자, 지금 시점에서 질문하겠습니다. 자, 산을 왜 오십니까? 산을 오는 이유.
막걸리 마시러요.
조금 전에 막걸리를 나눠 먹었는데요. 애가 약간은 좀 치기가 오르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어느 지점이라고?
어, 여기가 이제 흔들라지고요. 여기 지나면 이제 좀 약간 좀 오르막 구간이 심해집니다. 라따라따라. 보이시나요? 저 정상이? 하, 아주
뭐 서로 찍고 있나?
그 연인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약간 이
그 연인들이 하는 거.
가끔씩은 김종민이 됐다가 가끔씩은 지오디가 됐다가 뭐.
와, 여기 그 스노.
와, 이거 한라산 맞습, 한라산 맞습니까?
그래, 우리 저렇게 사진 같이 찍었어야 되는데.
찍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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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자.
아니, 이미 늦었지. 너무 안, 사실 가긴 그렇잖아.
잠깐만, 잠깐만, 저, 저렇게 찍는 거구나. 아, 모진 비바람에 다듬어지고 길들여진 고산목
뭐 하시는 거예요?
설빙이라고.
예. 그 팥빙수 집이요? <laughs> 왔다네.
어머야. 자, 안녕하십니까. 힘내세요. 우리는 힘이 하나도 안 듭니다. 예. <laughs> 많이 남았어요? <laughs> 섭섭하네 갑자기. 이 많이 남았습니까? 많이.
한 시간, 한 시간 좀 더 올라가.
진짜야? 야, 한 시간 더 가야 된단다.
한 시간이요? 내려갈래요?
내려갈까? 인생은 가는 거지.
갈 때까지 가봐야지.
예, 인생은 뭐, 예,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힘내세요. 저희는 힘 안 듭니다.
아니, 한 시간 가는 건 상관없는데 한 시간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?
빨리 온나. 니는 핑계 좀 대지 말고 온나.
아니, 한 시간 계속 이렇게 못 뛰어요.
원래 그런다. 내려오는 사람들이 옛날에 희망을 주기 위해서.
다 왔다고?
지금은 안 그렇다니까.
행복은 어디에나 있다.
이야,
와우!
와우!
아, 제 서우 타면 맞죠?
이 위치가 어, 백록담까지 천, 어, 일 점 삼 킬로미터 오십오 분. 오십오 분 남았습니다. 오십오. 제 진짜 술은 안 먹었는데 약간 얘가 술이 취한 것 같습니다. 눈에 취했는지 술이 취했는지. 어? 오 분만 쉬자고? 예, 예, 예. 잠시만요.
찍을게요.
예. <laughs> 오케이. 산을 오면 여운을 남기고 가는 거라고 하던데 맞는 말 같습니다. 아, 지금 고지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십오 분 남은 듯 합니다. 와, 구름과 레벨이 레벨을 맞췄습니다. 구름과 내가 일치. 잠시 뒤에는 구름이 내 발밑에 있을. 와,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. 성판악 코스로 일 킬로미터가 더 긴 코스 성판악으로 가겠습니다. 자, 구름 이 친구가 되고, 음, 정말, 어, 멋진 풍경을, 이 근사한 풍경을 눈에 다 담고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 산이 죽기 전에 꼭 와봐야 될 산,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입니다. 한라산. 오! 오!
평범이 쌓여서 비범이 된다. 뭐 산은 인생하고 같은 것 같습니다. 오르막 내리막, 편한 길, 험한 길 경험하는 게 산이라서 산에서 정말 저는 많은 어떻게 보면 나름의 깨달음을 얻고 하산을 합니다.
미세먼지 농도는.